예, 오늘 설교 제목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에 나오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저 사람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저 사람 신앙 참 좋다, 저 사람 신앙생활에 참 열심이다, 이런 말을 쓰는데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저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한다, 열심히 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은 교회 출석을 열심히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 출석을 열심히 하면 보통 저 사람 신앙생활 참 열심히 한다, 이렇게 말하죠. 혹은 또 헌금을 열심히 하는 분을 보고도 우리가 저 사람 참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할 때 저 사람이 참 교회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 맞는 말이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는 것은 이런 것들을 다 열심히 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그것보다 더 분명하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기준이 뭐냐? 그것은 바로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생활이 빠진 열심인 신앙생활은 껍데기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죠. 기도가 약한 신앙생활은 아주 약한 신앙생활입니다. 연약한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기도가 살아있고 기도가 힘차게 되어지는 신앙생활은 살아있고 활력이 넘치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네요 하면 예, 고맙습니다. 빙그레 웃고. 그런데요, 교회 출석 잘하십니까? 라고 하면 자신 있게 네, 잘 다니고 있습니다. 헌금생활 잘하십니까? 네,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봉사하십니까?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나름대로 이야기하지만 기도생활 잘하십니까? 라고 하면 대부분이 글쎄요, 그건 좀 자신이 없는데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이 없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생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도 기도생활은 왜 잘 안 될까요? 그것은 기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믿음이 필요합니다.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 없이 그냥 기도하면 혼자 독백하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내 기도에 응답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기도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기도할 수가 있거든요. 또 기도의 또 문제점이 뭐냐? 기도는 금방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인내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게 또 쉽지가 않죠. 오늘날은 이 시대가 패스트푸드, 또 속도전, 또 빨리빨리 이 문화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빨리 답이 안 나오면 사람들이 조급해하고 잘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뭐가 빨리빨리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때는 시간을 옛날에는 조상들이 시간을 많이 두고 하는 것도 잘 기다리고 했는데 요즘은 뭐가 빨리 안 되면 답답해서 못 기다립니다. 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인터넷에 연결했는데도 화면이 뭐 5초 정도만 걸려서 떠도 막 금방 컴플레인 하죠. 이렇게 느릴 수가 있냐 이러면서. 인터넷의 인자가 참을 인자인데, <laughs> 예, 참을 인자. <laughs> 예, 어쨌든 이 기도가 왜 어려우냐? 기다려야 되거든요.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쉽지 않죠. 오늘 예수님은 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라고 하는 이 제목의 비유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주신 이유가 오늘 1절에 나와 있습니다. 1절에 제일 위에 보면 본문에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예수님이 이 비유를 주신 목적이 여기 나와 있죠. 항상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낙망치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비유를 주신 거예요. 그것을 뒤집어 이야기하면 우리는 기도할 때 낙망하기 쉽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이해하는, 성경을 해석하는 아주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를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경에서 어떤 부분에서 강조하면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항상 기뻐하라. 왜 이런 말씀을 주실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항상 기뻐하지 않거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보통 쉬지 말고 기도 안 하거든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 안 하거든요. 성경에서 어떤 말씀을 주실 때는요, 잘 안 하기 때문에 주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라. 보통 성령 충만 안 하거든요. 오늘 이 말씀도 왜 주셨느냐? 우리가 보통은 기도 잘 안 하고 기도해도 쉽게 낙망하거든요. 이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신 거죠. 기도하다가 낙망하지 말라고, 기도하다가 실망하지 말라고, 기도하다가 절망하지 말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격려를 얻고 우리 기도에 대한 새 힘을 얻고자 합니다. 아멘. 우리가 6월달이 수련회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기도에 관한 말씀 오늘 전하는 것입니다. 6월부터 좀 우리가 기도하자. 수련회를 앞두고 더 많이 기도하자. 그래서 설교도 오늘 기도에 대한 설교를 했고 추천 도서도 기도에 관한 책을 선택했습니다. 왜냐? 우리가 수련을 앞두고 좀 기도를 좀 많이 하자. 이런 의미에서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인공이 누구예요? 한 누가 나옵니까? 과부가 나옵니다. 과부가. 이 과부는 너무너무 억울한 일을 당한 것 같아요. 그게 뭔지는 우리는 몰라요. 하여튼 억울한 일을 당했어. 그런데요, 이걸 호소를 해야 되는데 호소할 길이 없어요. 뭐 과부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뭐 아는 연줄도 없고 인맥도 없고 뭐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남편도 없고 아무 도움의 길이 없어요. 이 과부의 너무너무 억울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그 동네 재판관이 나서줘야 되는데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너무나 연약한 존재죠.
여러분, 이 과부라고 하면요, 요즘은 과부에 대한 그 이야기가 별로 와닿지가 않는데, 뭐 과부 뭐 자유롭고 좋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요, 옛날에는 그게 아니에요. 예. 제가 <laughs> 지금도 기억나는데 그 전도사 시절에 그 모 교회에 전도사로 있었는데 그 담임 목사님이 며칠 동안 이렇게 어디 멀리 여행을 가셨어요. 그래서 사모님께 제가 사모님 섭섭하시겠네요 이랬더니 갑자기 사모님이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막 노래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게 부부인가 이러면서 되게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물론 농담이시겠지만 그때 당시 과부는 정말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성경에 보면 고아와 과부란 표현이 자주 나오죠. 과부는 정말 의지할 데가 없는 존재입니다. 정말 죽어야 되는 존재. 정말 너무너무 힘든 존재. 근데 이 과부가 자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답이 없어요. 이 재판관에게 호소하는 것 외에는 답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지역에 사는 이 재판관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 어느 정도 나쁜 사람이냐? 막장 인생이었어요. 왜냐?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사람도 무시해요. 2절에 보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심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도 전혀 두렵지가 않아. 사람도 아주 우습게 여겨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정말 감당이 안 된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끌릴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누구 눈치 안 보는 사람이에요. 누구 때문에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재판관이에요. 근데 이 과부가 어떻게 했느냐? 이 사람을 끈질기게 찾아가서 호소했습니다. 이 사람은 이 과부를 뭐 어떻게 잡아 죽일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오는 건 자유니까. 자기가 또 재판관이니까. 그런 걸 해결해야 될 위치에 있으니까. 근데 귀찮아서 안 하거든. 또 할 이유가 없어요. 과부를 아주 무시하는 거죠. 그런데 지독하게 찾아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재판관이 나중에 질려가지고 내가 진짜 솔직히 내가 하나님도 안 무섭고 사람도 안 무서운 사람인데 이 과부가 너무 나를 귀찮게 하니까 내가 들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왜 이런 비유를 주셨느냐? 하나님은 이런 나쁜 재판관에 비교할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너무 좋은 분이고 너무나 선하신 분이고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기뻐하시고 응답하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지만 왜 이런 비유를 했느냐? 이런 악한 재판관도 그렇게 끈질기게 매달리면 들어주는데 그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마음먹고 기도하면 안 들어주시겠느냐? 그 이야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과부를 통해서 우리는 이 중요한 기도의 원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뭐냐?
이 과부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다른 대안이 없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야 돼요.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그런 마음이 잘 없거든요. 뭐 하나님 도와주시면 좋고 뭐 아니면 뭐 내가 알아서 하지 뭐 안 되면 말고 뭐 이런 식의 마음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 과부와 같은 정말 애타는 정말 절박한 마음이 있느냐 이거죠. 이 과부는 이 재판관이 좋아서 나온 게 아니에요. 이 재판관이 아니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이 재판관이 안 도와주면 도저히 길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절박한 마음으로 재판관에게 매달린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점잖게만 기도하는 게 좋지 않을 때도 있어요. 좀 간절할 때는요, 진짜 통성 기도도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 통성 기도 왜 하냐, 교회에서 하나님이 귀 먹으셨느냐, 뭐 이런 식의 아주 불경한 표현을 쓰는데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답답한 일을 안 당해봐서 그런 거예요. 진짜 답답한 일을 당해보면요, 이렇게 정말 애간장이 끓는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간절하다면 간이 저린다. 간절하다. 간절한 기도를. 성경에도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죠. 여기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22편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 얼굴을 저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예, 곤고한 자의 기도. 그리고 읽겠습니다. 시편 34편 15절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부르짖음에 저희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예. 또 나오죠. 예레미야 33장 되게 중요한, 여러분 이 말씀은 외워놓으면 좋습니다. 이 정도 말씀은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예, 부르짖는 기도, 부르짖는 기도, 이게 절박한 기도죠. 간절한 기도. 너무 고상하거나 너무 점잖은 기도가 아닌 이 부르짖는 기도는 뭐냐? 너무 절박하니까, 너무 간절하니까. 어떤 사람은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냥 잘 때도 그냥 하나님 저 자겠습니다 이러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Good morning God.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이렇게 기도했대요. 제가 아는 목사님인데 이분이 새벽에 새벽 기도 나가가지고 형식적으로 그냥 하나님 잘 주무셨어요 뭐 이랬더니 하나님이 야 이놈아, 시편 124편을 봐라, 121편을 봐라. 그래서 깜짝 놀라서 펴보았더니요, 이렇게 있더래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 말씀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목사님 직접 간증이에요. 그 목사님 깜짝 놀라가지고 야, 하나님께 내가 너무 형식적인 기도를 했구나 이렇게 회개하고 그때부터 열심히 기도하게 됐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아요? 그것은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아멘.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과부의 기도는요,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닙니다.
정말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가보면요, 교회 기도 소리를 들어보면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을 알 수 있는데, 우리 교회도 아직까지 기도 소리가 작다고 생각해요. 좀 통성 기도, 간절한 기도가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애타는 마음으로 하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이 과부의 기도에서 우리가 또 배울 게 있죠. 뭐냐면 기다리는 자세죠. 기다리는 자세. 과부는요, 아무리 오래 시간이 걸려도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기다리겠다는 거죠. 왜냐? 왜냐하면은 이거 외에는 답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오래 시간이 걸려도 기다리겠다는 자세가 있었습니다. 과부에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이 과부의 상황과 맞지 않는 것 같죠. 왜냐하면 과부는 지금 너무나 한이 맺혀 있습니다. 너무나 절박합니다. 그래서 이 과부는요, 정말 빨리 지금 답을 얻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한이 맺혀 있으니까. 근데 동시에 과부는 뭐예요? 기다려야 했어요. 왜냐? 왜냐하면 응답은 재판관에서 오니까. 과부에게서 오는 게 아니니까. 자기 마음은 급하지만 뭐예요? 재판관의 마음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재판관의 마음이 움직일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기도할 때는 언제나 급박함과 느긋함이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급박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거 안 들어주시면 큰일 납니다. 반드시 들어주세요. 꼭 들어주세요. 빨리 역사해 주세요. 급박한 마음, 그 마음으로 나가야 되죠. 기도할 땐 그런 간절함과 애타는 마음이 있어야 되죠. 그러나 동시에 우리 속에는 동시에 또한 느긋함이 있어야 돼요. 뭐냐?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내가 기다린다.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하고 기다려야 된다. 왜냐? 우리가 너무 급한 마음을 품으면 이게 마귀의 시험이 올 수 있거든요. 아브라함이 기도해놓고 뭐예요? 급해가지고 또 빨리 아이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마엘하고 이삭하고 싸우게 되고 지금도 유대인하고 아랍인들이 계속 싸우게 되잖아요. 기도해서 놨으면 기다려야 되는 거죠. 급한 마음을 너무 품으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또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또는 하나님의 원하신 때에 가장 멋진 방법으로 응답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 응답을 미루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시간표대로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 안 됩니다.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가는 그런 여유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강조하십니다. 이 악한 재판관도 결국에는 이 과부의 간구를 들어주었는데 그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가 인내하며 끝까지 기다리며 기도한다면 우리의 기도를 과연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시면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읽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물며라는 단어입니다. 하물며.
예, 하물며가 뭡니까? 이 악한 재판관도 진짜 눈에 보이는 게 없는, 하나님도 두렵지 않고 사람도 우습게 여기는 이 눈에 보이는 거 없는 이 악한 재판관도 그 간절한 과부의 간구에 결국은 두 손 들고 들어주었는데, 하물며 그 좋으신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택하신 자들이 간절히 기도한다면 하물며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겠느냐. 아멘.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 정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여기까지 이해하면, 아, 기도를 열심히 하라는 거구나. 기도를 많이 하라는 거구나. 안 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는 거구나. 이 정도 우리 개인의 기도 생활에 적용되는 말씀 정도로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뭐냐면은 이 기도의 비유에는 종말론적인 기도의 자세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8장 8절. 내가 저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인자가 올 때라는 말이 키워드인데요. 인자가 올 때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이죠, 재림. 갑자기 기도 이야기하다가 예수님이 재림 이야기를 하세요. 이게 왜 이럴까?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지금 기도 열심히 하라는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재림 이야기를 하세요. 이게 왜 이럴까? 이것은 이 본문이, 이 비유 말씀이 단순히 그냥 기도 열심히 하라 그거 이야기하려고 하신 게 아니고 종말론적인 우리 성도의 삶의 태도, 우리 삶의 자세가 어때야 된가를 말씀하기 위해서 이 비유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재림, 예수님의 종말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의 자세는 기도하는 성도여야 된다는 거죠. 기도하는 자세가 돼야 된다. 그리고 그 종말을 애타게 기다리며 사모하는, 그리고 안타까워하면서 절박해하면서 또 어떨 때는 원한을 품으면서 기다리는 그 종말적인 자세가, 그 기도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18장은요, 18장 1절부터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앞에 있는 17장을 보면요, 17장이 뭐냐면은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장입니다. 그 유명한 노아 홍수 사건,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말씀이 17장이에요. 즉 예수님의 재림을 실컷 예수님 이야기하시고 갑자기 18장에서 기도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 사람들은 기도 안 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대부분 사람들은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는 사람 별로 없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다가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리빙스턴이 그런 이야기했어요. 아프리카에 선교하면서 내 소원은 기도하다가 주님께 가는 거다. 이 경우에는 개인의 종말이죠. 역사의 종말이 아니고 예수님의 재림은 역사적 종말입니다. 죽는 것은 개인의 종말인데 링컨이 아니라 리빙스턴이 내가 정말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갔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어느 날 리빙스턴이 조용한 거예요. 인기척이 없어요. 그래서 그 아프리카 도민들이 리빙스턴의 문을 열어봤더니 리빙스턴이 기도하는 자세로 그대로 하나님께 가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종말을 우리 개인의 종말이든 역사의 종말이든 기도하다가 맞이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많은 경우에 우리 믿는 사람들도 확률적으로 우리가 기도하다가 예수님 만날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기도 별로 안 하니까. 주로 놀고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주님을 정말 오실 때 우리가 믿음이 있는 자를 보겠느냐. 정말 기도하다. 우리 물론 세상 일도 해야 되니까 늘 이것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기도만 하고. 그럼 우리 마음이 길거리 가면서도 내가 뭘 하든지 주님께 향하고 있다면 그게 기도하는 마음 아니겠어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과부가 억울하잖아요. 너무너무 억울하죠. 우리가 과부예요, 과부. 예수님이 보시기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과부라는 거야. 왜냐? 신랑이 지금 없으니까. 예수님 우리 신랑이잖아요. 신랑이 지금 멀리 가 있잖아요. 신랑이 지금 없어요, 옆에. 신랑 대신 예수님 안 계고 우리는 억울한 거예요. 우리는 억울해. 예수님 옆에 딱 있어 주시면 누가 우리를 건드리겠어요. 근데 지금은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억울합니까? 얼마나 욕을 많이 먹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개독교라 그러고 얼마나 욕을 합니까? 여러분 직장에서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 얼마나 핍박당합니까? 집안에서도 예수님 안 믿는 집안에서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힘든 경우 되게 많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근데 이 힘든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얼마나 많이 핍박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 성경의 초대교회의 핍박, 그때 사람들 참 힘들었을 거야. 사자굴에 들어가고 너무 고생했을 거야. 남의 이야기 같이 생각하죠. 근데 지금 21세기 현재에도 성경에 나오는 그런 놀라운 핍박들이 지금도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북한만 해도 엄청나죠. 엄청나죠. 말도 못하는 핍박이 있죠. 그리고 외국에도 뭐 인도, 뭐 네팔에 선교사님도 오셨지만 네팔 쪽, 또 아프리카 얼마나 많은 핍박이, 얼마 전에도 뭐 그 어디 크리스찬 스쿨인데 여중생들 뭐 한 200명이 납치당했어요. 이 사람 그 어떤 보코하람인가 뭐 이상한 이름을 가진 단체가 와가지고 이 멀쩡한 크리스찬 학교에 여중생들 한 200명을 납치해가지고 이슬람 사람들에게 다 노예로 팔아버리고 시집 보내버리고 1달러 받고 다 팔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게 그 부모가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뭐 이 과부와 같은 심정 아니겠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분이 터지겠어요. 우리가 지금 과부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 때문에 억울해졌습니까? 이 원수를 갚아주세요. 과부가 지금 재판관에게 나 원수 좀 갚아주세요. 이 원수가 누구예요? 우리 인간의 원수는 사탄 마귀죠. 이 사탄 때문에 다 이런 일이 난 거예요. 다 사탄 마귀가 지금 인간을 다 죄를 짓게 만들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뉴스를 보거나 주위에 이렇게 기사를 보면 사탄이 세상에서 하는 일이 눈에 보이죠? 얼마나 끔찍합니까? 얼마나 기가 막힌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아무 느낌이 없습니까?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건 뭐냐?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종말론적인 이 세상에서 살면서 이 세상이 이렇게 타락하고 어두워져 가고 이렇게 죄악으로 관영한 모습을 보면서 이 과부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억울해하고 원통해하고 안타까워하고 가슴을 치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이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주님 빨리 와주십시오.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최고의 재판관이신 이 우주의 재판관이신 주님이 빨리 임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빨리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이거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빨리 이 억울한 것을 풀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지어 교회 다녀도 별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 너무너무 먼 이야기거든요. 예수님의 재림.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뭐 아주 몇천 년 후에 오실 것 같이 느껴져요, 지금도. 왜냐? 2000년 동안 안 오셨으니까. 못 온다 하시지만 뭐 설마 내 당대에 오시겠냐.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일제시대 때 저도 목사지만 너무너무 부끄러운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면은 목사님들이 신사참배, 일본 사람들이 신사참배했잖아요. 그거 시켰잖아요. 그때 주기철 목사님 같이 끝까지 순교한 분도 있긴 있지만 그런 분조차 없었으면 우리가 너무 부끄러웠겠죠. 그런 귀한 분들이 있었지만, 꽤 있었지만, 그러나 너무나 많은 목사님들이 그 신사참배를 허용했어요. 교회에 그냥 일본의 그 신들을 모시고 다 절을 하고, 심지어는 너무너무 제가 목사로서 창피스러운 게 여러 목사님들이 강에 가서 일본 천황의 이름으로 다시 세례를 받았어요. 목사가, 세례받은 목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목사가 일본 천황의 이름으로 다시 세례를 받았어요. 살려고, 안 죽으려고. 얼마나 창피스럽고 부끄럽습니까? 나중에 그 사람, 그리고 얼마 후에 해방이 됐거든요. 나중에 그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당신들 왜 그랬느냐? 목사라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고개를 푹 숙이면서 부끄러워하면서 하는 말이, 나는 일본이 영원할 줄 알았다고. 일본이 그렇게 쉽게 무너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일본이란 국가가 정말 강하고 미국과 맞서 맞짱 뜨고 싸우고 말이죠. 일본이 영원할 줄 알았다고. 그래서 살기 위해서 살 수 없이 그렇게 했다고. 이렇게 얼마 지나서 금방 이렇게 해방이 될 줄 알았으면 어떻게든지 버텼을 텐데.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기독교인들이 세상과 타협합니까? 왜 적당히 삽니까? 주님이 한참 있다 오실 것 같으니까. 살아야 되니까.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세상에 눈치 보고 적당히 세상에 이렇게 맞추어서 나도 살아야 되니까 신앙의 절개를 버리고 그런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 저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이 언제까지 참겠어요? 이 세상 이렇게 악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 주님이 언제까지 참겠습니까? 저는 곧 오실 줄로 믿습니다. 곧 오신다는 게 매달 며칠 매실 이야기하면 이단이 되지만 가까웠다고 저는 봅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이미 나이가 많이 됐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저희 아이들, 제 아이들의 시대, 여러분의 이 세대에는, 당대에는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 지금 복음이 전 세계에 지금 거의 다 들어갔으니까. 주님이 땅끝까지 복음이 들어가면 오신다 했으니까. 2030년 이후에는 선교 계획이 없대요. 전 세계 선교단체 그 연합에서 그때 자료를 보니까 2030년 후에는 특별히 뭐 선교 계획이 없답니다. 왜냐? 이미 다 선교사가 다 들어가 버리니까 전 세계 그때까지 되면. 그 정도로 지금 복음이 거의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곧 오실 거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과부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무슨 마음이냐? 이 세상의 악한 세상을 보고 가슴을 치며 애통해야 돼요. 정말 마음 아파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정말 주님 빨리 오셔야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이 고통받는 사람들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이 애통하는 심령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정말 주님이 오실 때 그렇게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느냐? 예수님도 아시는 거예요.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이 오실 때 정말 그렇게 안타까워하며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느냐? 예수님의 재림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과부는 사실 우리 개인이 될 수도 있지만요. 크게 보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가 예수님의 신부잖아요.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 오늘 이 교회들이요, 이 과부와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요, 교회가 이미 너무 많은 걸 가졌어요. 너무 많은 걸. 그래서 이런 절박하고 애통하는 심령이 없어요. 왜냐? 이 교회가 과부인데 신랑이신 예수님이 없는데도 너무 많은 게 있거든. 마치 바람난 여자처럼 말이죠. 아, 신랑이 없는데도 답답할 게 없어요. 왜? 너무 많은 게 있고 너무 많은 걸 누리니까. 지금 교회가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교회가 그런 건 아니지만 한국 교회도 전반적으로 너무 부유해지고 너무 많은 걸 갖추다 보니까 교회들이 이런 절박한 심정이 없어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나이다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교회. 왜냐? 바라볼 게 너무 많거든요. 예. 교회가 부유하고 갖고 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때부터 교회가 타락하게 되는 것이죠.
교회가 그렇다고 그럼 가난해져야 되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재정도 있고 부유해져야죠. 선교사님도 많이 파송해야 되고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질 가지고 주님이 할 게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가난하냐 부하냐 그게 아니고요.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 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요. 아무리 많은 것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그걸 의지해서 이 과부의 절박한 심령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멘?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우리 교회도 앞으로 부흥할 수 있겠죠. 뭐 몇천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헌금이 들어오는 아주 넉넉한 교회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교회는 끝까지 이 과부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정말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주여, 이 교회가 헌금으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다. 이 교회가 교인들 숫자 많은 걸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 심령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통장에 돈이 아무리 많이 쌓여도, 여러분이 아무리 세상적인 지위가 높아져도, 아무리 여러분들이 유명해지고 대단해져도 뭐예요? 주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면 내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아멘? 그런 간절한 심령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과부의 마음이 끝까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 우리가 언제나 어느 때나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 과부의 마음을 품고 정말 주님 아니고는 우리 인생에 답이 없습니다. 그런 애통한 심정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